오늘은 이동현 목사님께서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그 유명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저는 이 신앙 고백에서 중요한 말은 주라는 말, 주라는 말에 좀 그 포커스를 맞춰보고 싶습니다. 어, 이 주라는 말은 헬라어로 퀴리오스라는 말인데, 이 퀴, 헬라어 퀴리오스는 그게 그 퀴로스라는 말, 퀴로스라는 말이 뭐 권력이라든지 뭐 힘 이런 말인데 여기서 나온 말이거든요. 퀴리오스라는 말이. 그러니까 이 말은 사실은 어 뭐 권력자라든지 지배자, 어? 지배자, 뭐 마스터, 뭐 주인님, 그러니까 주인인 거, 주님인 거죠. 어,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영, 그래서 영어 번역도 사실은 이 퀴리오스를 번역해서 로드라고 하잖아요. 로드, 오 주님. 음. 그러니까 노예들이 주님을 주인, 자기 주인을 불렀던 그런. <laughs> 근데 이제 그 이, 이, 이 퀴리오스라는 말이 어, 문자적으로는 주인님, 뭐 권력을 가진 분, 어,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긴 하지만 사실은 이 말이요, 문자적으로는 그, 그렇게 번역이 쓰이지만 이 말이 실제적으로 갖고 있는 뜻은 왕이라든지 뭐 군주, 음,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 주인과 왕, 뭐 어쨌든 뭐 권력자고 이게 그게 그거 아닌가 그렇게 어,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번역이라는 것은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무슨 말을 번역을 할 때는 이 문자적인 단어가 그 당시 사람들한테 어떤 어감으로 어떤 어감으로 다가왔는가, 사실은 그거에 집중하는 게 올바른 번역이죠. 그러니까 항상 번역은 직역과 의역 사이에서 갈등이 있는데, 어, 근데 성경 같은 경우는 워낙 오래전에 쓰여진 기록물이고, 그것을 우리가 지금 현대인을 사는 우리가 그거를 이제 한 글자도 틀림이 없는 절대적인 진리로서 받아들였을 때에는 거기에 그 메꿔진 그 의미의 간격을 어떻게 해소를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목사가 있는 것이고, 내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주석이 필요하고 석이가 필요하고, 어, 그런다고 늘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여기서도 이게 그 여실히 드러나는 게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어, 주님이라는 뜻은 지금 우리가 오 주여 할 때 이 주님하고는 좀 다른 뉘앙스가 있어요. 어, 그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았던 일 세기 때, 그때 유대 사회가 로마의 식민지였지 않습니까? 로마의 식민지. 그러니까 로마 시대는 헬라 시대고, 그 당시에 로마 황제를 지칭하는 말이 사실은 이 퀴리오스거든요. 퀴리오스라는 말이 그러니까 단순히 뭐 마스터, 로드, 뭐, 어, 나의 주인님, 뭐 이 정도가 아니라 당시에 이 말은 로마 황제를 지칭하는 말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중국어로서는 이게 당연히 주로 번역한 게 맞습니다. 사실 중국 사람들은요, 별 문제가 안 되는 게, 중국 사람들이 쓸 주라고 썼을 때는 이 주라는 말에 중국 사람들이 느끼는 어감이 있어요. 그거는 중국 사람들도 이 주라는 말에서 이 왕이라든지 이, 이, 이 황제의 어떤 그런 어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뭐 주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로 오게 되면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 주라는 말은 그 말 속에서 뭐, 뭐 어떤 권력자라든지 뭐 왕이라든지 어떤 그런 위엄을 갖춘 어떤 그런 모습은 사실 찾아보기가 힘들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감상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부터 이런 식으로 고착이 됐냐면은 창세기에 하나님이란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 해서 이제 엘로힘의 하나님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신 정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죠. 어. 그래서 그 하나님을 유대인들이 다시 여호와 엘로힘, 야훼 엘로힘. 근데 여러분 다 아다시피 여호와라는 말은, 야훼라는 말은 출애굽기에 스스로 있는 자라는 그 하나님, 하나님 직접 자신을 밝혀주신 이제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야훼라는 말, 여호라, 여호와라는 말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이름인 거예요. 창조주이신 정말 전능하신 네 글자로 이루어 밖에는 지칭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인 거죠. 감히 발음조차도 못했던 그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창세기 일 장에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참 이렇게 나가다가도 창세기 이 장 사 절 후반부에 가게 되면 주 하나님이라고 나옵니다. 우리나라 성경에서도. 그때 주 하나님이 야훼 엘로힘을 번역한 게 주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우리가 흔히 보는 주 하나님은 사실은 야훼 엘로힘, 여호와 엘로힘을 번역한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주 하나님이 됐냐면은 유대인들이 보던 히브리 성경을 최초로 그, 그 당시 국제 공용어였던 헬라어, 어, 헬라어로 번역한 그게 그 칠십인역이거든요. 이 칠십인역이 왜 중요하냐면은 신약 성경에 인용된 구약의 어, 문구들은 다 이 칠십인역에서 따온 겁니다. 그래서 칠십인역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 칠십인역에서 창세기 일 장, 이 장을 번역할 때, 특히 이 장 사 절을 번역할 때 이 야훼 엘로힘, 여호와 엘로힘을 퀴리오스로 번역을 해요. 근데 헬라어에도 왕이라든지 뭐 황제 이런 걸 뜻하는 단어가 있거든요. 바실레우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헬라어로 왕국을 바실레이라고, 바실레이아라고 하는데 이 바실레우스라는 말이 따로 있어요. 근데 굳이 그 칠십인역을 번역한, 헬라어로 번역한 그 당시 헬라 기자들은 어, 그 바실레우스라는 말 대신에 굳이 퀴리오스라는 말을 선택, 그 단어를 선택해서 야훼 엘로힘 말을 번역했다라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은 그 당시 사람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누구나가 어, 퀴리오스 그러면은 로마 황제, 주님이라는 그 말, 말이 문자적으로는 그냥 주인인 거예요. 그냥 뭐 마스터, 로드라는 말도 쓰여요. 그러나 그 말이 그 당시 사람한테는 오히려 더 황제를 지칭하는 말로 쓰였기 때문에 그렇게 번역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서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서기. 서기라는 말은 기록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행정 처리를 하는 사람인데 문자적인 뜻은 그렇죠. 근데 이제 이 말이 뭐 북한이라든지 중국 이쪽으로 가서 쓰이게 되면 단순히 글자를 기록하는 사람이 아니라 서기장, 서기장 그러면 서기 중에서도 으뜸인 사람이지 않습니까? 공산주의 그 문화권에서는 서기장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냐면은 그 사람이 모택동이고 김일성이고 <laughs> 주석이고 어, 그런 거예요.
가, 전혀 다른 거죠. 서기장 그러면 당서기, 당서기 그러면은 막 사시, 사시나무 떨듯이 떨어야 되는 그런 거죠. 퀴리오스라는 말도 그런, 그렇다라는 거죠. 그냥 순순히 그 말 안에는 분명히 마스터라든지 로드라든지 뭐 주인이라는 뜻도 있지만, 그러나 이 말이 가지고 있는 그 당시에 가지고 있는 위력은 나는 새도 떨어뜨릴 수 있는 <laughs> 권력을 지닌 로마 황제, 황제가 자기를 지칭하기를 원하는 그 말로 쓰였던 음, 그런 단어라는 거죠. 좀 더 이제 배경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본문이 이 일이 어디서 일어났냐면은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그런 지방, 그 지역에 있을 때 일어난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은 사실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이사라는 말이 사실은 시저, 그러니까 이게 로마 황제를 뜻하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도시가 생긴 유래가 시저의 양아들이죠. 옥타비아누스, 아우구스투스라고 하죠. 그 옥타비아누스가 헤롯 대왕과의 친분 때문에 헤롯 대왕에게 그 땅을 선물을 해요. 대헤롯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헤롯 대왕. 그 헤롯 대왕의 여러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헤롯 빌립이라고, 헤롯 빌립이 그 땅에 어, 물려받아서 그 땅을 정말 로마화합니다. 로마 신전을 잔뜩 지어서, 그리고 로마 극장 뭐 해가지고 완전히 로마화된 신도시를 만들어서 그 도시 이름을 어, 황제에게 바치는 도시라 해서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명명을 한 그런 도시예요. 그 도시 한복판에서 그 신전들이 세워져 있고 다 이 어, 로마의 황제를 퀴리오스 <laughs> 주님이라고 부르는 불러야만 하는 그 도시 한복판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시는 거죠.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나온 베드로의 대답이 퀴리오스는 그 당시 황제가 아니라 바로 주님이, 당신이 바로 주님, 주님이 퀴리오스고 그 주님이 그리스도시고 그 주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신앙 고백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우리가 단순히 이렇게 읽는 그냥 주는 이런 거랑 좀 다르다라는 거죠. 어, 그 정도의 어, 어떤 무게감이 있는 신앙 고백이라는 거죠. 이 로마가요, 로마가 그 큰 제국을 운영할 수 있었던 비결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가장 큰 그 비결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그 각 나라, 각 민족들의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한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세금만 잘 내고 말썽만 안 일으키면은 어, 사실 내가 너희들 이제 외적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이런 팍스 로마나를 실현을 한 그 정책을 했기 때문에 로마가 그렇게 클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관대했던 팍스 로마나 정책을 어, 실시했던 로마 제국이 유일하게 내건 조건 하나가 단지 뭐냐면은 로마 황제를, 그 황제가 주님이다. 그거 하나만 니네들이 accept 하게 되면은 뭐 별 탓 하지 않겠다. 로마 황제를 퀴리오스라 불러라. 그리고 그 퀴리오스가 곧 신인 거죠, 신. 그거만 인정해라. 그러면은 나머지는 다 눈 감아주겠다. 그 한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는 당당하게 퀴리오스는 바로 당신입니다 라고 선포를 하는 거죠. 그런 정도의 무게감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그 주님이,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그 나중 고백이죠. 그리스도, 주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인 거죠. 우리가 믿는 종교가 기독교인 게, <laughs> 우리가 믿는 기도가 예수교가 아니고 기독교인 게, 기독이라는, 그죠? 기독이라는 말이 그리스도라는 말의 그 한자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독교는요, 사실 기독교는 예수님을 믿는 종교가 아니에요. 그 예수라는 젊은이가 곧 그리스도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신앙 고백을 하는 종교가 그 기독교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어, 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크리스투스라는 말은 히브리어 메시아, 이 메시아의 번역인 거예요. 메시아라는 말이 기름 부은 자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 기름 부은 자라는 말의 의미를 가진 헬라어가 크리스토스라는 말인 겁니다. 영어로는 anointed라고 하죠. Anointed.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수 기름 부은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런 어떤 전혀 이런 역사적인 어떤 지식이 없이 그냥 예수 기름 부은 자라는 말을 듣는다 그러면은 그거는 별다른 의미가 없는 겁니다. 어, 이거 예수님 무슨 뭐 참기름집 아들인가? 이 정도 수준인 거죠. 예수 크리스투스, 예수 메시아라는 말은요, 기름 부은 자가 어떤 뜻을 가졌는지 그 의미를 모르면은요, 사실 별 감흥이 없는 말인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 유대인들은 다 알죠. 유대인들에게 기름 부은 자라는 의미는요, 알다시피 기름 부음을 받는 사람 딱 세 명밖에 없습니다. 왕, 기름을 붓죠. 또 누구한테 기름 붓습니까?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한테 기름을 붓습니다. 그죠? 또 하나, 제사장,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중보하는 제사장한테 기름을 붓습니다. 그러니까 그 삼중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왕, 선지자, 제사장한테 기름을 붓는 거죠. 이 세 사람 외에는 기름 부음 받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메시아가는 왕이거나 제사장이거나 선지자 같은 사람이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유대인들에게 메시아라는 구원자는 왕 같은 존재여야 돼요. 왕은 뭡니까? 왕은 권력자죠. 지배자입니다. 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왕을 기다려요. 왕을. 왕이면서 선지자면서 제사장 역할을 하는 사람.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정치적이면서 종교적인 어떤 인물을 기다린단 말입니다. 그 당시 특히나 식민지 시대에 억압받던 그 유대인들에게는 언젠가 그 메시아가 나타나서 정치적으로 자신들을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줄 그런 정치적인 지도자를 기다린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님은요, 전혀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었죠. 정반대의 행보를 하시죠. 정치적인, 그러니까 사실 유다, 그 배신자 유다, 유다가 예수님을 그러니까 배반하죠. 배반하게 된 가장 큰 동기가 이 사람은 우리의 메시아가 아니다. 우리가 꿈꾸던 메시아가 아니다. 아, 라는 것 때문에 실망해서 배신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저, 정치적인 메시아가 전혀 아니었던 겁니다. 오로지 그 가운데서 그 종교적인 <laughs> 하나님과의 관계성만 가진 그런 메시아였던 거죠. 사실 이 부분에서 유대교와 그리스도가 갈리는 겁니다. 유대교는 아직까지 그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다리죠. 자기네 민족이 이 땅, 이 땅 가운데서 선민으로서 우뚝 서기를 원하죠. 아직도 그, 그, 그 지도자를 꿈꿉니다. 어. 그러니까 유대교인 거죠. 그러나 예수님이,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메시아관은 그게 아니었던 거죠. 예수님께서는요, 이런 거죠. 어, 나는 전혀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다. 나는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 아니고 이 땅에 죽으러 온 메시아라는 거죠. 이 땅에 죽으러 온 메시아. 그러니까 메시아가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허무하게 죽음으로써 구원을, 그들이 꿈꿨던 구원을 완성하는, 성취하는 그러한 종교. 어, 그게 지금 우리 현대, 우리 개신교가 믿는 기독교인데 예수님께서는 그 도전을 하신, 하시는 겁니다. 어, 정치색이 빠진 십자가에 곧 죽을 아무것도 아무런 변화를 못 일으키는 저 로마 제국을 무너뜨릴 생각이 전혀 없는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를 너희는 믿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 그겁니다. 오늘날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그 질문을 새롭게 던지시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유대인들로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인정할 수 없는 메시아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회개를 요청하십니다. 예수님의 첫 일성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냐. 천국은 구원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 회개하라는 게 뭐냐는 거죠. 회개는 우리는 보통 죄를 뉘우침, 반성해서 지은 죄를 정말 뉘우치고 반성하고 돌이켜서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 얻는다. 이렇게 이제 그, 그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게 맞는 말인데 유대인의 메시아관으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 예수님의 그 메시아관을 어떻게 하면 받아들일 수 있냐면은 메타노이아. 메타라는 말이 뛰어넘는 거죠. 초월하는 거죠. 노이아라는 말이 어떤 norm, 개념, 어떤 생각, 가치관. 사실은 이거 사고의 틀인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관을 유대인으로서의 구원관을 바꾸지 아니하면은 사실은 참된 구원을 너희들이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뜻도 됩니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메타노이아 회개라는 말을 여러 각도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고 해봤을 때 사실은 성경이 더 넓게, 더 깊게 어, 어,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한마디, 한 말씀 더 덧붙이고 싶은 것은 요 지금 베드로의 이, 이 신앙 고백, 이거는 사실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 기록이 되어 있는 사건인데 똑같이요. 모든 이 세 공관복음이 요 사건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전과 후가 그 복음서의 그 분위기가 살짝 바뀝니다. 살짝이 아니라 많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은 십육 장 이전에는 예수님의 사역이 주로 어디에 집중을 하시냐면은 기적입니다. 기적. 그러니까 백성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병든 자를 고쳐주시기도 하고요. 배고픈 자를 먹이시기도 하고 눈먼 자 눈뜨게 하고 막 이런 이적 사역에 집중을 하세요. 그런 게 많이 있다가 요, 요 신앙 고백이 나온 이후에는 그때부터는 십자가 사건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십자가 사건으로. 그게 뭐냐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퀴리오스, 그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 전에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존재였다면은 신앙 고백이 있은 이후에는 이제는 우리, 우리가 그 예수님을 하나님으로서 그분의 말씀을 믿고 따라야 하는 그러한 존재로 바뀐다라는 거죠. 순종의 대상이 되고 평안의 원천이 되는 그런 존재로 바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하셨을 때 그때 이 나를 따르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은 여러 가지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나의 가르침을 따르라, 그리고 나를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 속으로 가자. 그런 말씀도 될 수 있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는 말은요, 너희를 떠나라는 소리입니다. 너희를 떠나서 나를 따르라는 거죠. 그게 뭡니까? 너희의 자아를 떠나라는 거죠. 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고 삶에 대한 그 집착 있지 않습니까? 너희들의 자아를 떠나서 너 중심으로 생각했던 그런 어떤 그, 그 사고의 틀을 깨 부수고, 어? 너를 부수고 너의 자아의 틀을 부수고 너 중심의 세상을 떠나서 나를 따르라. 나를 따라서 어디로요? 하나님 속으로, 하나님 나라 속으로. 어, 그 말씀이 이제 그, 그런 기저가 바뀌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게 말, 말은 길어졌지만 결국은 뭐냐면요, 너 중심의 세, 세계를 떠나서 어, 이웃과 하나가 되라는 소리인 겁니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라는 그 가르침을 따르라는 거예요. 그 분기점이 지금 이 신앙 고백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신앙 고백을 받으신 이후에 십자가를 지시죠. 그렇지만 그 십자가 지심은 무엇을 전제하죠? 예, 부활을 전제하죠. 그러니까 어차피 부활할 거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져야 할 십자가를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내 가르침을 따라라. 근데 그, 그 믿음은 어떨 때 온다고요? 메타노이아, 패러다임 shift. 자아를 내려놓을 때, 그럴 때 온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이 질문은 너는 나를 따를 준비가 되었느냐, 너는 나를 따라서 어, 이웃을, 이웃을 내 몸처럼 여길 준비가 되었느냐 하는 그 말씀의 다름 아님이었다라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